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5월 23일 저녁 6시에서 7시 정도 되어가고 있는데요. 찔레꽃 노래에 보면 찔레꽃이 붉게 물든다 그러는데 요 보니까 해가 석양에 뉘어뉘어 질 때 서편 하늘을 보다 보면 약간 분홍 느낌도 나네요. 예. 아, 이게 무슨 터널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안에서 동물들이 살았던 것 같아요. 집을 짓고 있는 것 같아요. 터널처럼. 예, 그런데 이렇게 아치형으로 예쁘게 이렇게 찔레꽃 터널이 있어 가지고 잠깐 이렇게 됐는데 지금 비가 한두 내리고 있습니다. 하늘은 보면 구름이 잔뜩 지금 하늘에 보면 지금 구름이 잔뜩 껴 있습니다. 지금 시각이 원래 노을이 지면은 이게 붉게 물들 텐데 그러지 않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비가 와가지고 얼른 도망가야 될 것 같네요. 찔레꽃, 붉게 물든 하늘이 데려다 말았습니다.